진짜 없어, 안 보이길래 물어본 거지.
절로 안 가보자. 저, 저쪽, 저길로 안 가보자. 장미원을 다 덮어놨다. 추웠어.
천도, 천 돈이다.
어.
다 돈이다.
그래.
이거 다 돈이지. 그럼 또 공짜로 주나? 다 돈이지. 덮어놓는다고 안 하나?
아, 아까 나올 때는 엄청 바람 불고 좀 이거 진짜 바람을
저번에 저 포도나무 안성에 가니까 포도나무를 원 줄기를 땅 속에 묻는 거야. 밤, 겨울에. 봄에 다시 드러내는 거야.
그치, 묻어놨잖아, 그래.
어?
그 땅에 묻어놨잖아, 인천에 지금.
아, 그래 하더라니까.
어디가 위인지 어디가 아래인지도 모르겠어.
묻어놨나. 나중에 못 찾는 거야.
돌멩이를 덮어놨다.
나올 때 바로 이걸 손에 끼고
물이 흐른다. 봄이다. 봄이다. 물 흐른다.
온도는 안 높, 온도는 안 낮아, 지금.
어?
온도는
바람이 많이 불 그렇지.
아주 깨끗하네.
물 흐른다.
잘 해놨네.
봄이다.
사람들 많이 걷는다.
어.
많이 나와 걸어가서 사람들이. 오래 살라고.
오늘, 오늘 노는 날이잖아. 쉬는 날이니까 사람들 나와서.
사람들 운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물이 이게 어디서 이리 오지?
물 저 뽑아 올리는 거야. 물 뽑아 올린다니까.
어디서?
기계로 뽑아 올리지.
어디 물을?
From the Han River.
어, 잘 해놨네.
지금 있잖아. 청계천에도 물 이거 뽑아 올리는 게 일 년에 수십억 든단다.
어, 돈이 미쳤다.
어? 그걸 한강에서 끌어올리가 다시 내려보내는데 거의 몇억 든대.
아, 그래? 수십억 든다고?
어.
미쳤다, 이거.
오늘
어?
어?
그렇게 해야 돼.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면 되고, 일단은 해놓고, 빨대 꼽아놓고, 누가, 누가 죽는지는 모르지.
세금 뭐 걷어가지고 돈을 좀 먹이 남아 돈 그래서
예, 시민의 숲.
사람 많은 데로 가지 말고 적은 데로 가지. 마스크도 안 하고 왜 그래?
어?
안 하고. 마스크 안 하면 걸리면 그거 신고했으면 벌금 주는.
어머니야, 뭐 식당 가서 밥 먹. 어?
아니, 집에서 먹자. 나가라 위험하잖아.
세 명 다 아무나 안
또 나이 많은 사람도 잘못 들고 나가고 위험하지 않나? 좋은 그 식자재 사가지고 집에서 해 먹자. <laughs> 그래서 많이 듣던 이야기 아니야? 어?
응.
아, 집에 있는 거 왜 갈비 갖고 오지 왜?
몰라.
어? 이것도 다 먹고 났다. 세상이 봐라. 더 좋아져야 되는데 이 거꾸로 가고 있는 세상 한번 봐라. 이 놀이기구 봐라. 이 저 좋은 놀이기구를 활용하고 또 활용해야 되는데 이게, 이게, 이게 문재인 정부의 실태다. 안타까운 실정이다. 아휴. 이 바로 이게 뭐야 이거. 건설하고 또 건설하고, 어? 더 살기 좋은 곳을 만들어야 되는데 뒷바꾸치고 있다. 총리가 세균이니까 온 나라가 세균 덩어리다.
뭐, 대통령이 문재인이니까 나의 문제 덩어리가.
그 세상이 문제 덩어리고. 아휴.
진짜 하지 말라.